이 화의 관전 포인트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능력은 저희가 정하는 게 아니고 저희도 모르게 촬영 친구들이 능력을 준비해주는 건데.
저희도 촬영할 때까지는 어떤 능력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짓궂은 이럴 수가!
음, 음 맞아요.
미니카에 참기름을 <laughs> 바르면 벌어지는 일.
짠! 레이스 스타트! 이게 뭐지? Yes!
인정 맞으시죠?
레이스 스타트!
마마 마찰력 마스터.
마마 마찰력 마스터가 그렇게 좋은 능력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나중에 엄청난 반전이 있죠?
그죠?
아, 그렇다면은 베리한테 그 능력을 쓰도록 해야겠다. 베리가 참기름을 묻히고 다닐 수 있도록.
왜 그 능력을 저한테 써요?
어, 그러면 안 돼요?
자기 본인한테 써야지.
아니, 그거를 능력을 줄게요.
아니요, 괜찮아요.
고소한 냄새 안 좋아요?
아, 네, 괜찮아요.
참기름 얼마나 고소하게요?
어, 펀치, 디스페이터 준비했어요?
디스페이터!
난 섀도우 베히모스. 다크 솔저스, 다크 솔저.
솔저 다크.
어차피 내가 이 초 먼저 출발하잖아요. 그죠?
아, 맞네. 이거
맞아요.
이길 수가 없어요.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래.
자, 이 동작이 뭐였지? <laughs> 잠깐, 잠깐만요.
<laughs>
핫!
오, 뭐야, 뭐야.
레이스 스타트! 발동!
뭐 레스 무슨 스타터요?
레이스 스타트.
아, 레이스 스타터 맞지.
아, 자꾸 시비 걸어요, 펀치가.
그러니까요. 먼저 자꾸 시비 걸어.
아니 발음이 좀
레이스 스타트! 발동! 레이스 스타트! 발동!
레이스 스타터.
레이스 스타트 발동!
어, 멋있었어.
<laughs> 인정?
바이트 go!
파이트!
일, 이.
가자! 제발!
정확히 이 초 후에 도착하네.
어.
그럼 바로 두 번째 배틀 가볼까요?
잠깐! 펀치의 능력 사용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그 능력.
Nope.
팔이야, 뭐야.
마찰력을 지배하는 자!
비비고 냄새 맡으면은 진짜 고소한 냄새.
진짜 고소한 냄새 나요.
아!
인성 문제 있어?
아! 옛날에 이건 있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손끝까지 문지르면은 썩은 달걀 냄새 난다고.
아니 때가 나는데 지금?
나는데 지금?
베리에게 이 능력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에 푹푹 푹푹 담가주세요.
안 돼! 아.
이때 기름 진짜 많이 튀었어요. 레디. 아, 진짜 안 가요. 진짜 안 가더라고요. 마찰력 마스터.
섀도우 베히모스가 하라고! 가는 거야!
마찰력을 지배하는 자!
아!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섀도우 베이머스! 아, 근데 이거 뭐예요?
알아서 닦으셔야죠.
아니, 기름 어디까지 묻힌 거야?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그 트랙에 참기름이 다 묻어서 그 다음 배틀까지 조금 베리가 영향을 받았죠.
다 묻었죠. 영향을 미쳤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조명 가리지 말아줄래요? 조명 가리지 말라고요.
원래 모습.
아, 이건 원래 모습 맞아요. 아, 나 촬영 친구 제 조명을 가려요.
아, 그래요? 성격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아, 그럼요. 하지만 베리는 천사라는 거. 어.
성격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아, 그럼요.
이게 다 참기름 때문이야.
아니 뭐 능력도 실력이죠. 능력 좋은 걸 뽑으시던가. <laughs>
다음부터는 능력을 잘 뽑는 걸로.
자, 이렇게 베리와 함께 능력자둘 일 화 이 화 함께 리뷰해봤습니다.
이렇게 또 같이 보니까 재밌는데요?
그죠? 다시 봐도 또 재밌는 것 같아요. 이 능력자둘 우리 친구들 아직 안 본 친구들이 있다면
네. 베리엘로토이에 들어가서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누른 다음에 능력자 둘 치면은 쫙 나오거든요.
아이고야. 자, 둘. 자, 그럼 베리와 함께하는 능력자둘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베리와 펀치는 능력자둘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도 행복하세요!